한국 산업이 맞닥뜨린 위기가 예사롭지 않습니다. K반도체를 턱밑까지 쫓아온 중국 레드메모리 삼 사, 에스엠아이씨, 와이엠티씨, 씨엑스엠티는 이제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를 불과 한 단계 아래까지 추격했습니다. 파운드리부터 디램, 낸드 플래시까지 전 분야에서 속도가 빨라지고 있죠. 한국경제인협회 조사에서는 더 충격적인 전망이 나왔습니다. 현재 한국이 우위에 있는 십 대 수출 업종, 반도체, 조선, 자동차 부품, 석유화학, 바이오까지 이천삼십 년이면 전 분야에서 중국이 한국을 추월할 것이라는 예측입니다. 조선업도 중국 국영 조선사 합병으로 세계 일 위 규모가 탄생하면서 한국은 더 이상 안전지대가 아니게 됐습니다. 전문가들은 단순 경쟁이 아니라 국가산업 생존 전략을 짜야 한다고 경고합니다. 규제 혁신, 알앤디 투자, 고부가가치 제품 중심 구조 재편, 그리고 숙련 인력 확보까지 한국이 더 빠르고 더 공격적으로 움직이지 않으면 오 년 후 우리는 지금의 주력 산업 대부분을 중국에 내줄 수 있습니다.